안녕하세요. 대형 중고화물차를 전문으로 매입 매매를 하는 영민트럭의 이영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프리마 11년식 압축 카고 차량인데요. 적재함을 개조를 해서 자동 발판 사다리 그리고 옆문까지 완료된 차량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자동 발판 사다리는 장비 운반용이나 농기계 운반용으로 많이 사용되는데, 옆문짝이 있으신 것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이렇게 짧게 내려와 있는 옆문짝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옆문짝 없는 걸로 한번 개조를 해봤습니다. 구조 변경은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하부 프레임 쪽에 일반 리프트 차량처럼 이렇게 리모컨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무선 리모컨도 따로 별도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발판 사다리를 완전히 펼쳤을 때 모습이고요. 이렇게 경사가 져 있어서 장비 올리기에는 무리가 없는 발판 사다리 차량입니다. 그리고 적재함 끝에도 이렇게 경사가 져 있어서 그냥 수월하게 올라가실 거예요. 장비나 농기구 같은 거는 그냥 올라갑니다. 작동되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안전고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리프트를 접고 주행하실 때 이렇게 걸고 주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옆문짝 두께는 이 정도 되고요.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79만 킬로고요. 가장 궁금하신 거, 차량 금액 가장 궁금하실 텐데 차량 금액은 3,700만 원입니다. 3,700만 원. 실내 보시면 평파 시트 깔려 있고요. 뒤에 무시동 히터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프리마 4.5톤 자동 발판 사다리 차량을 다 소개해 드렸는데요. 혹시 옆문짝이 있는 발판 사다리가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저희 상사에 많이 있으니까요. 다른 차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영민트럭의 이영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